총무님이 개업하셨는데 당연히 와야죠. 자, 많이 먹어. 먹는 게 남는 거야. 상실아, 너도 많이 먹어.
이게 고기야, 가죽이야. 씹어도 씹어도 넘어가질 않아.
너 조용히 먹어라. 나 겨울에 여기 온풍기 달기로 했거든.
겨울 오기 전에 문 닫을 것 같은데?
맛이 어때?
예, 아주 고기가 좋습니다.
어, 이 소가 한약 먹인 거거든.
어쩐지
왜 더 안 드시고?
됐어요.
입이 좀 짧아요. 얘가 고기를 안 좋아해요. 상실아, 그렇지?
그렇다고 쳐.
아니 아니 괜찮으니까 얘기해요. 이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지. 고기 맛이 어때요?
질기고 누린내 나요.
그리고요.
이건 짜고, 이건 싱겁고, 이건 말라 비틀어졌고, 이건 팅팅 불어 터졌고, 이건 잔디를 뽑아 묻혔나. 더럽고, 냄새나고, 촌스럽고, 전체적으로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요. 다 바꿔요.
나가!
아니, 아니 총무님. 가, 가, 가. 너, 아.
솔직하게 말하라 그래서 해준 거야.
아줌마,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도 되게 맛없어. 꼬라지하고는.
우리 짜장면이나 먹는 게 어때?
짜장면!